아, 제발 다음 단계 빨리 승급하고 싶다 그냥. 아씨.
맨 날린다.
연막.
오케이 오케이.
실명 성공.
상이
연막 다수 투하.
시작. 이거나 먹어라.
A 지점 적 발견.
파티를 열어볼까? 받아라.
나이스.
반가워.
잘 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 좋아. Nice GG.
GG 수고했어.
아, 꼴등 아니다.
공격팀 승리.
승급이다. 드디어.
쉽다 그냥 그냥 쉽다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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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.
뭐가 쉬워, 더 존나 빡세는데. 아, 아까 근데 그 괜찮다. 그 궁상에서 사이드 스텝 밟는 거 <laughs> 존나 웃기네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예. 가자. 아, 좀 뭐 <laughs> 50점 이상 올려놔야지 좀 마음 편할 것 같아. 와, 안돼 안돼. 아, 졸라 빡세네. 심지어 이 tier를 갔는데도 완전 아래 단계, 두 단계 아래였나? 거기 잡힐 때도 있고. 와, 나 진짜 모르겠어 진짜. 큐가 어떻게 잡히는 건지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가자 가자. 나 이 맵 처음인데? 방송 키고 나서? 아니구나. 오늘 아예 처음이구나. 이 맵이 잘 안 걸리네. 그러고 보니까. 딱 봐도 주연해. 이 씨발놈들. 2pick 선pick 받는 거 보니까. <laughs> 2pick 선pick으로 타격 받는 거 보니까. 일단은 네, 최대한 맞춰줘야겠다. 뭐라면 또 던질 테니까. 바람 많이 부나 보다. 왜 픽을 안 하지? 하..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가 이거 할게. 어? 잠깐. 내가 이거 할게. 내가 이거 하면 되잖아. 나 이거 오랜만에 이거 세이지 해봐야겠다. 세이지 진짜 오랜만에 하네. 그대여 울고 또 사랑을. 적어도 한 두세 판은 더 이겨가지고 다음날 혹시 더 많이 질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점수 방어를 하고, 그다음 잘 풀리면 와, 그러면은 최단 기간 뚫긴 하겠다. 그렇네. 최단 기간 뚫긴 하겠네. 그렇게 해서 갈 수 있으려나? 뭐야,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아, 참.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에어컨 좀 틀게요. 아, 근데 진짜 레전드 찍어서 됐다.
먹잇감이 제 발로 찾아오죠.
프로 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되게 유지도 하고 싶고 약간 그런 욕심이 있긴 하거든요, 진짜.
없지 뭐.
나중에 더 여유가 되면 다른 게임 하면서 <laughs> 된다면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.
재장전 중.
네, 절로 가야겠다. 4, 3, 2. 욕탕은 없나? 야, 개코, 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제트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받아.
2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기면 됐어.
저 피닉스가 불사조라고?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깨닫게 해주지.
와, 오른벽 존나 비싸. 이거 400원인가? 와, 드론이랑 똑같네. 아따, 씨. 부활 최대한 빨리 봐야 돼. 그래야 이걸로 변수를 만들 수 있으니까. 안 들어오는데? 나 여기 있어야겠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브라보. 브라보. 이거야.
녀석들로 날 충전하면 돼.
아, 내 감동인데?
그게 다야.
잠깐만. 한 번 더 봐야겠다. 한 번 더 재활용할래. 아니, 나 해체할 때 얼음벽 쓰고 최대한 아낍시다. 야, 왜 이렇게 치열하게 싸워?
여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. 스카이 25. A설.
스파이크 설치.
시야를 훔쳐주지.
RS까지 밴달이다. 보여주나? 야. 야야야야. 얘 돌면 안 될 것 같은데?